반갑습니다. 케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라는 거 그리고 잠재의식이라는 거, 이 두 가지의 상관관계, 과연 어떻게 우리는 잠재의식을 사용해서 부, 삶의 풍요를 끌어들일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첫 장부터 딱 나와요. 부자가 되는 쉬운 길을 선택하세요. 이마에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해서 부를 축적하는 것은 죽어서나 부자가 되려는 것과 같은 짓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진짜 열심히 일해야, 그래야 돈을 버는 맛도 있고 그래야 그 돈이 정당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뼈 빠지게 일하지 않으면은 돈은 벌 수 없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여기서는 바로 얘기를 하죠. 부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이마에 땀을 흘리며 열심히 일한다는 말, 이 말을 믿지 마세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월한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 그 일에서 재미와 감동을 찾도록 하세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내가 잘하고 좋아하고 하고 싶었던 그 일을 하게 된다면 그 일을 하면서 기쁘겠죠. 일단 기쁘고 감사하고, 그리고 일단은 일을 하면서 저항 자체가 없을 거예요. 저항이라는 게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돈은 나에게 들어오지 않아. 나는 생계를 꾸려나갈 수 없어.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본인이 잘하고 좋아하는 걸 하게 되면 당연히 행복하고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부, 풍요라고 하는 게 이렇게 내 삶으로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조셉 머피가 아는 분이 그 로스앤젤레스 회사에서 억대 연봉을 받고 다니시는 분이 있다고 해요. 이분이 9개월간 거의 크루즈 여행을 이렇게 쭉 다니시는 분이었다고 해요. 근데 그러면서도 자기는 잠재의식한테 나는 그만한 돈을 받을 가치가 있어. 이렇게 계속 얘기한다는 거죠. 나는 이만한 돈을 받을 가치가 있어. 이렇게. 이 분한테 물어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는 회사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그만한 연봉을 받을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야심 같은 것도 없고 이걸 통해서 내가 어떻게 될 거야 라는 그런 아이디어도 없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분들은 잠재의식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다는 거죠. 사실은 잠재의식이라는 게 자기계발서적이나 성공철학 이런 걸 열심히 읽다 보시면 잠재의식은 반드시 나오거든요. 이미 아실 거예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미 잠재의식을 이렇게 검색을 해서 보시는 분이 있으실 건데, 잠재의식은 정말 우리 현재 삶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거라서 그게 우리의 부하고도 또 연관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이래요. 부의식을 성장시키는 이상적인 방법. 나도 부와 성공을 원한다. <laughs> 이렇게 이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말해보라고 합니다. 하루에 서너 번씩 5분 정도 부와 성공이라는 말을 자기에게 불어넣는 겁니다. 이런 말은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말은 잠재의식이라는 내면의 힘을 표현합니다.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강력한 잠재의식의 힘을 언제나 생각하세요. 대부분 이렇게 하지 않으신가요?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근데 이렇게 나는 부자다라고 얘기하면은 바로 무슨 생각 드세요? 부자는 무슨, 난 지금 내 통장에 100만 원도 없는데 무슨 부자야. 난 10억 부자야, 100억 부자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많으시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내 현재 의식은 부자는 무슨 언제 10억 모아, 뭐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약간 마음의 갈등을 일어나게 한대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부, 부 이런 말을 하라고 합니다. 차라리 난 부자다라는 것보다 내 마음에 부, 풍요 이런 거, 이런 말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얘기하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이유가 부유한 느낌이 부를 낳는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하대요. 부의 아이디어든 빈곤의 아이디어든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맡겨두거나 이렇게 주입, 새겨둔 거는 반드시 실현된다는 거야. 그래서 지속적으로 우리 애한테 너 이거 하지 마, 안 돼, 안 돼 이렇게 얘기하면 처음에는 안 듣다가도 나중에는 그 애도 아 그래 이거 엄마가 하지 말라고 했지 이렇게 안 듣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잠재의식은 굉장히 착하고 순진하고 정말 좋은 아이죠. <laughs> 잠재의식을 어린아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정말 순수해요. 잠재의식은 여러분이 믿는 그대로를 그냥 걔도 똑같이 믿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는 부자다라고 해서 여러분의 그 현재의식에 저항을 만들지 마시고 그냥 부, 풍요 이런 단어를 더 자주 생각을 하시고 더 말을 많이 하세요. 잠들기 직전 이럴 때 약간 몽롱하게 잠이 올 그때 그냥 부자, 부, 풍요롭다 이런 걸 계속 말씀을 계속 하시면 그게 여러분의 그 잠재의식이라는 순수한 어린아이에게 계속 상기시켜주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믿겠죠. 부, 풍요. 그러니까 여러분 잠재의식 속에 그런 풍요로움, 부자 이런 거를 새겨주는 거야. 그렇게 되다 보면 여러분 잠재의식이 여러분에게 얼마든지 내 삶에 통해서 그런 부나 풍요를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기회나 사람이나 이런 것 등을 끌어당겨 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분이 있어요. 나는 부자다. 나는 풍요롭고 나는 번영하고 있어. 이렇게 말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똑같아요. 나는 번영하고 있다, 나는 부자다라고 말할 때 마음속으로는 내가 거짓말한다고 있다고 느끼고 있는 거를 본인 스스로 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난 지칠 때까지 <laughs> 나는 번영하고 있어요, 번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스스로 긍정확언하고 했지만 이 본인의 사태는 계속 악화될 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한테 물어보니까 그냥 그 말을 할 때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를 너무 뻔하게 알고 있다는 거. 현재의식이, 여러분의 현재의식이 그건 거짓말이야, 그건 될 리가 없어, 무슨 소리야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게 그거예요. 현재의식에 거부당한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은 이게 일치가 돼야지 그게 모든 것들이 탁탁탁 이렇게 순환이 되고 부가 순환이 되고 아이디어도 나오고 그렇게 되는데 잠재의식이 나는 부자야라는 생각이 없으니까 당연히 거부당하죠. 그래서 당신의 긍정이 성공하려면 무엇보다 그것이 명확해야 하고 마음속에 갈등이나 다툼이 생기지 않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거죠. 여러분들이 나는 부자야, 나는 풍요로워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 그 감정이 아무런 게 동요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설령 내가 통장에 막 1,000만 원 이런 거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냥 내가 왠지 나는 그냥 난 내가 부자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 나는 이미 풍요로운 그런 마음이 들어. 그러면 그거는 이미 이제 그 단계 이제 딱 도입이 이제 시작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건 굉장히 좋은 사인이죠. 잠재의식이 받아들이는 거는 정말로 여러분이 진실이라고 느끼는 거지 헛된 말이나 문구가 아니래요. 그 다음에 긍정확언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긍정확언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진실로 내가 그런 것 같아라고 생각하는 그게 맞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나는 100억 부자야, 10억 부자야 라고 했는데 물론 그 말을 내 목표로 삼을 수는 있죠. 근데 만약에 그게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정말 요만큼이라도 야, 아니잖아. 무슨 소리야. 야, 너 그거 네가 몇 년에 이렇게 이룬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그냥 그 말을 중단을 하시고 그냥 풍요롭다. 그냥 이런 거를 계속 반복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게 더 좋아요. 그냥 난 부자라는 거를 얘기를 해서 그 말에 대한 저항을 만들지 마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마음의 갈등을 극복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이 말이라고 합니다. 진짜 이거는 저도 받아 <laughs> 적어놨는데 낮이나 밤이나 내가 관계하는 모든 분야에서 나는 번영하고 있다. 낮이나 밤이나 내가 관계하는 모든 분야에서 나는 번영하고 있다. 이 말을 특히 잠들기 전에 반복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긍정은 전혀 갈등을 야기하지 않는데요. 여러분이 이런 문구를 계속 얘기를 했을 때 잠재의식은 재정적 곤란이라는 그런 인상을 떠올리지 않는다는 거죠. 뭔가 야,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말이 아니죠. 왜냐하면 그냥 나는 번영하고 있어. 나는 부를 이루려는 길에 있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매출이 부진하고 재정 상태가 악화돼서 몹시 근심하고 있는 사업가에게는 출근하면 의자에 앉아서 마음을 고요히 한 상태에서 이 말을 하라고 합니다. 날마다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 나는 날마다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 이 말을 몇 번이고 반복하도록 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 자체가 여러분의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에 이렇게 협력을 하도록 도왔고 그에 따라서 바라는 결과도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이 두 가지 제가 계속 띄워놓고 있죠. 낮이나 밤이나 내가 관계하는 모든 분야에서 나는 번영하고 있다. 날마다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 이 말을 꼭 적어 놓으시고, 여러분 긍정 확언을 하시는데 저항을 만들지 마시고 정말 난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시면 이 딱 두 개를 계속 적어 놓으시고 계속 반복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잠재의식은 복리로 돌려준다 이겁니다. 잠재의식에 받아들여진 것은 무엇이든 확대되고 증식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번영, 성공, 부, 평화 이런 생각을 가지도록 하세요. 될 수 있는 대로 자주 이런 생각으로 마음을 채우세요. 이런 적극적인 생각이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 받아들여지면 성공과 부를 가져옵니다. 근데 <laughs> 이런 분 꼭 있죠. 아휴, 그런 거 해봤는데 효과 하나도 없었어요. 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런 분이 그런 성과를 거두지 못한 이유는 10분 만에 다시 공포심에 빠져서 모처럼 긍정한 좋은 생각을 소멸시켜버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대요. 씨를 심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을 주고 좀 기다리고 인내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씨를 딱 심고 뭐야 왜 안 자라? 그리고 확 다 이렇게 파버리는 거예요.
그 씨앗이 성장하도록 사랑과 이렇게 보살핌을 주고 물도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 기다리지 않고 바로 그냥 파헤쳐버렸다는 거죠. 근데 그게 여러분의 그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당신이 나는 그걸 지불할 능력이 없을 거야 라고 말하고 있다고 합시다. 나는이라는 말이 입 밖에 나오거든 거기서 멈추세요. 그 대신 밤이나 낮이나 나는 모든 면에서 번영하고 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다. 이런 건설적인 말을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밤이나 낮이나 나는 모든 면에서 번영하고 있다. 여기서 키는 이건 것 같아요. 긍정적인데 좀 건설적인 말. 나는 좋아지고 있다. 모든 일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건설적인 긍정의 말을 하셔야 된다는 게 그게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좋은 말이 여기 있습니다. 부는 나의 것이며 내 삶에서 항상 순환하고 있다. 부는 나의 것이며 내 삶에 항상 순환하고 있다. 네, 이런 생각을 잠재의식에 불어넣으면 어떤 형태로든지 여러분은 반드시 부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항상 이런 분 있죠. 생계를 꾸려나가기가 너무 어렵다고 하소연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아, 내가 지금 당장 먹고 죽을 돈도 없는데 무슨 소리예요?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 있을 거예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은 다 이렇게 얘기한대요. 본인보다 약간 스스로 성공하고 돈을 좀 많이 번 사람들 보면, 아, 그 자식은 누구 등골을 진짜 빨아먹어서 그렇게 성공한 거고 진짜 나쁜 놈이야, 사기꾼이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남의 행운을 이렇게 질투하고 탐내고, 그리고 이제 본인은 스스로에게 나는 그렇게 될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거, 그렇게 암시를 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부자가 되는 그런 가로막는 장벽이 있다면, 네, 아니면 혹은 그런 분을 보신다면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정말 굉장해. 그 사람이 부유하니까 나도 기뻐. 그 사람이 더 큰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 약간 부자를 축복하는 거죠. 이렇게 부자를 질투하고 멸시하는 그런 마음을 품는 거는 굉장히 파괴적이래요. 그리고 이런 말을 하면서 내가 감정적으로도 부정적인 입장에 놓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흘러가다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내가 내 부를 발로 차는 꼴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성공과 치부에 대해서 불쾌하거나 화가 나는 경우가 있다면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합니다. 나는 그가 여러 가지 면에서 더 큰 부를 얻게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 나는 그가 여러 가지 면에서 더 큰 부를 얻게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 네. 그러니까 화를 무조건 내고, 아, 나쁜 자식, 그래, 너 잘 먹고 잘 살아, 이렇게 하지 말고 <laughs> 그냥 그 사람이 잘 되길 바래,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도 좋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부가 그래 나는 그럼 너한테 갈게 이렇게 막 오고 있는데 그런 말을 해서 뻥 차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그런 건설적인 긍정의 말을 하시고 부야 나도 너를 사랑한다. <laughs> 내가 이렇게 다른 사람도 축복하니까 나도 이만큼 자격이 되니까 나에게 와. 이거랑 똑같은 거죠. 네. 그리고 <laughs> 진짜 잠자면서 부자가 되세요 이런 말도 있습니다. 네, 잠들기 전에 다음과 같은 기법을 써보래요. 조용히 편안하게 마음을 다해 부라는 말을 반복하래요. 이게 약간 제가 생각하기로는 만트라랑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풍요나 부 이런 거를 여러분의 그 만트라 계속 외우는 거예요. 부, 부, 부 이렇게. 네. 이렇게 약간 자장가처럼 이 말을 몇 번이고 거듭해서 반복하래요. 부라는 말로 자신을 얼러 재우도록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결과 여러분 깜짝 놀라게 될 거래요. 부가 눈사태와도 같이 여러분들에게 흘러 들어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 같은 영상을 몇 개 이렇게 찍고 있잖아요. 근데 이 돈을 부르는 말버릇에 여기에도 나오거든요. 사이토이토이 씨가 이 책의 저자에게 얘기했다고 하죠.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나길 바랍니다. 이 말을 계속 하라고. 그게 여기 책에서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죠. 부가 눈사태와도 같이 당신에게 흘러들어갈 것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몇 가지 말들을 이렇게 쭉 해드렸어요. 이 말들을 여러분 계속 적어놓고 아니면 제 영상 틀어놓으시고 계속 보시면서 그래 다시 마음을 다잡으시고 부는 부정적인 사람보다는 긍정적인 사람을 더 좋아하고요. 그리고 부는 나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 그리고 이미 부를 이룬 사람을 축복하고 감사하고 그 사람의 번영을 더 빌어주는 그런 사람에게 간다는 거. 그리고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나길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네이버 카페 클래스케이에서 만나요.